저 넘어서가 지금 팔마재거든. 거기서 산을 타고 와가지고 지금 저 삼학동 저쪽, 예? 저 산 해가지고 이 산이 지금 저 아래까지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여기 가서 쉬었다가 다시 이 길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월문산으로 해가지고 저기 수덕산을 가는 거죠. 천구백삼십일 년에 그 시장이 들어서요. 거기 지금 명, 신영동에 시장이 들어서는데 그 시장이 커지니까 여기에 시장이 옮겨와요. 신영동 시장이 이쪽으로 이사 오니까 신영동은 구시장이 돼버리고 여기는 시장이 있었는데 나중에 여기는 시장이 없어져요. 결국에는 여기는 시장이 철거됩니다. 나중에는. 그래가지고 여기가 책방 골목이 돼요. 그러니까 논 되기 전에는 다 여기까지 바닷물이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군산은 거의 다 그냥 바닷물이 들어오는 간척지였다. 갯벌, 그렇게 생각하면 맞습니다. 이 동네 이것만큼만 둔뱀이가 아니라 거기까지 다 둔뱀이었다는 얘기지. 그 밑에 미원동까지 전부. 사막동이라는 말도 원래 일제강점기 남정이라고 그랬죠. 그 사막동이라는 말은 나중에 이름이 붙습니다. 한산모시 아포에서 오는 면 이런 것을 산에다 말리는 그 모양이 학이 춤추는 것 같다 해가지고 사막이라는 말이 붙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도 다 신흥동이었어요. 신흥동이 지금 이 길 쭉 가면 저 굴 있잖아요.
네.
굴 옆에 그가 신흥동이잖아요.
예.
사람들은 지금 그가 신흥동이니까 여기 거기만 신흥동인 줄 알거든요.
그렇죠.
백화역도 있던 자리고. 에, 그런데 이게 지금 월문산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신흥동이 새로 일어나는 동네다 해가지고 거기하고 여기까지 전부 여기가 다 신흥리였어요. 여기 신장동 여기까지 일부까지가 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거성리였고, 예, 여기가 이제 거성리라는 것은 뭐냐면 거기에 돌이 있었어요.
예, 요 앞에. 예.
지금 저 사거리 있죠.
예.
거기서부터 내항까지 뭐야 하수구가 있으니까 묻혀 있으니까 그, 어, 물이 여기까지 들어왔다는 얘기죠. 지금 이 하얀 건물 있죠, 왼쪽 구암병원.
예.
그 구암병원이 호남에서 제일 먼저 세운 의료기관이죠. 구암병원, 국물병원이라고도 하죠.
예, 예.
구암동. 그 병원이 천구백팔십이 년에 여기서 병원, 구암병원이 마지막으로 끝납니다. 천팔백구십구 년에 그쪽으로 이사가가지고 거기서 서양병원이 세워지는데, 그 병원이 서양인들이 쭉 하다가 천구백사십 년대 와가지고 문을 닫거든요. 나중에 한국 사람들이 그 구암병원을 이어가지고 여기 와가지고 여기서 병원을 하다가 천구백팔십이 년에 문을 닫죠. 화교수학교 자리가 칠봉로라고, 아, 호남에서 제일 큰, 음, 그 유곽이었죠. 이천이 년인가 그때 화재로, 어, 소실됐죠. 전부.
구안병원.
저 유곽들이 언제 정도까지 영업을 했나요?
예. 광복 후에까지. 천구백사십팔 년에 유곽이 철폐되죠. 조선인들이 드나다니는 여기는 이제 웅문자 마을이라 그래가지고 여기가 있었거든요. 그때 철폐가 되는데 구십 년대까지 여기가 있었죠. 탁류에서 그 걱정하는 대목도 나와요. 그 정주사가 길이 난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는 어디로 이사 가느냐. 이게 이 탁류가 천구백삼십칠 년, 삼십팔 년에 쓰여졌잖아요.
예, 예.
일 년 동안 조선일보 연재가 되는데, 그래서 그걸 보고 지금 여기다가 이걸 내는 거거든.
예, 예, 예.
여기가 집이었다. 옛날에 천구백삼십칠 년 이전에는 여기가 하나의 산이 이어졌지. 저 월명산 줄기가 쭉 저기 저기 이렇게 오룡비 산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어지거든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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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져가지고 아까 내가 얘기한 그 저 성광교회 글로 해가지고 어 경찰서, 그리고 우체국, 소방서, 군산초등학교, 그리고 그 빈해원까지 그렇게 그 산줄기가 이어집니다.
예. 국민학교.
그러니까 아까 그 성광교회 자리가 아, 뭐였냐면 군산사 절이었었어요. 대음사라고 그러지. 거기에 일본인들이 절을 세웠는데 대음사인데 이제 군산사라고 그랬다고. 그 절에서 좀 더 가면 거기에 서본원사도 있었습니다. 삼생명인가?
예.
건물 있죠. 뭐 칠 층 건물.
예.
그 자리가 서본원사 자리예요. 동본원사는 이제 저쪽 그 군산 여상 자리. 거기가 동본원사에 있고.
예.
그리고 아까 올라갔는데 저 이 산 밑에 여기 이제 평광사. 아, 일곱 여덟 개가 있었죠, 절이. 저 산 밑에 저쪽에 이제 임재사라고 있었고. 지금 저 동국사는 보이네요. 임재사, 일천사.
예.
그러니까 일곱 여덟 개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포교소도 여러 개 있었고.